안녕하세요. 박군의 무비월드입니다. 수많은 히어로 movie 중에 두 분류를 나누라면 당연히 마블 히어로와 DC 히어로로 나눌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DC 히어로 중 단연 최강인 슈퍼맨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2017년 11월 15일에 개봉된 DC 유니버스의 저스티스 리그입니다. 약 2시간 정도 분량의 이 영화는 어린 슈퍼맨 팬의 인터뷰 장면부터 시작합니다.
Podcast.
Well, in that case,
How many people that you saved have you saved?
I
이전편 영화인 배트맨 대 슈퍼맨에서 슈퍼맨은 렉스 루터가 크립톤 우주선을 이용하여 만들어낸 괴물에 의해서 죽어버린 상태입니다. 초반에 보여주는 원더우먼의 엄청난 액션을 보면서 띵작이라고 생각하였는데 이게 볼거리의 끝이었습니다.
I don't believe it.
아무튼 이 영화는 DC의 히어로들을 하나씩 소개하면서 한 팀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을 그리는데 그 팀원을 모집하는 역할은 배트맨인 브루스 웨인이 하고 있군요.
How many of you are there? Not enough.
엄청 이쁜 원더우먼, 번개처럼 빠른 플래시, 아이언맨 짝퉁 같은 사이보그,
Couldn't do that last night.
포세이돈 같은 아쿠아맨.
You took a hell of a hit. You all right?
이 히어로들을 하나로 겨우 모으는데 성공하였지만 슈퍼맨이 사라질 틈을 노리고 지구에 침략한 빌런 스테픈울프와
Steppenwolf.
그 쫄따구들에게 털리고 맙니다.
Primitive beings.
이 상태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고 생각한 브루스 웨인은 생명을 재구성하는 마더박스를 이용하여 슈퍼맨을 되살리기로 결정합니다.
What if you were stronger than the planet? Your cells lying dormant, but incapable of decay. If you were to conduct a field boost from the mother box?
Could bring him back to life.
The Kryptonian ship has an amniotic chamber, which would be a perfect...
No.
Diana.
Bruce, no. Superman is dead.
You know, I could do this a lot faster. Is it weird that it feels disrespectful?
Yep.
그렇게 마더박스를 이용하여 슈퍼맨은 다시 살아나게 되지만
He's back.
자신이 누군지 기억을 못하여 폭주하게 되고
He's confused. He doesn't know who he is.
Pet cemetery.
모든 히어로들을 혼자서 발라버립니다. 다른 히어로들의 공격은 전부 먹히지가 않고 재탄생한 슈퍼맨은 너무 강력해서 밸런스 붕괴가 되는데요. 폭주하는 슈퍼맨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브루스 웨인이 준비한 비장의 무기는
Alfred, I need the big gun.
슈퍼맨의 애인인 로이스 레인이었습니다.
Please. Please. Just go. Let's go.
아무튼 이후의 내용은 예상하셨겠지만 슈퍼맨이 혼자서 악당을 찌바른다는 내용입니다.
But I'm also a big fan of justice.
All right.
2017년 개봉한 이 영화는 네이버 평점 7.9를 기록하고 있으며 이 영화를 보신 분들은 하나같이 슈퍼맨 혼자서 다 했다는 평을 하고 있습니다.
Booyah.
그래도 전편인 배트맨 대 슈퍼맨보다는 볼만했다는 평인데요. 아무 생각 없이 사기급 능력의 슈퍼맨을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시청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
Glad I didn't miss this.
So am I.
Yeah. Now she's glad.